여러분 반갑습니다. 또봉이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 한국전력 영상을 준비했는데 여러분들 그 화면에 보이시죠? 아무 걱정하지 마시라고 영상 찍어요 라고 말씀을 드렸고, 오늘 좀 장기적인 스토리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볼까 해요. 어저께까지 새 하늘을 열었죠. 새 하늘이 뭐예요? 신고가잖아요. 모든 역사는 신고가에서 쓰여지지 신저가에서 쓰여지지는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주식을 하는 분들은 주식이라기보다 모든 재화를 투자를 하는 분들은 신고가에 예민하게 반응하는 게 당연한 현상이에요. 그리고 한국전력 오늘 뭐 1200원 빠지고 있어요. 2.9% 정도 빠지고 있는데 아무 걱정 마시라 라고 제가 오늘 영상을 준비했고, 어저께까지 신고가를 열었으니 기분 좋아하실 거예요. 저도 기분이 좋고, 세계적으로 특히나 미국에서 분주한 움직임이 있어요. 대한민국의 한전 원전의 국대 감독이라고 설명을 드렸죠. 이번에 좋은 기회가 오고 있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한국전력은 DS 시그니처로 2만원 후반대에도 이제 한번 언급을 드리고 있었고, 최근에도 다시 40,500원 여기에서도 이제 언급을 드리고 DS 시그니처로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차트 설명부터 이제 결론적으로 말씀드리고 시작을 할 건데, 시작하기 전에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요거를 투자하시면서 꼭 기억하고 계셔야 돼요. 63,000원 갔을 때도 12조 났을 때 63,000원 갔었고, 올해는 14에서 15조가 나온다는데, 그러면은 지금 4만원이 싸다, 뭐 상식적으로 본능적으로 느끼실 수가 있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요거를 명확하게 머릿속에 갖고 계시고 이 종목을 바라봐야 돼요. 안 그러면 잦은 바람, 요런 바람에 내 마음이 흔들립니다. 그래서 주식을 이렇게 사실은 그런 얘기를 해요. 주가가 왔다 갔다 하죠. 그런데 사실은 내 마음이 움직이는 거다라고 보는 게 맞아요. 주식은 속성상 움직이는 게 당연한 거고요. 그 움직임에 따라서 중심이 없는 내 마음이 움직일 뿐이지 주가 자체는 그 자체의 속성으로 인해서 움직일 뿐입니다. 자, 월봉이에요. 월봉상 가장 높았던 이때 당시에 영업이익 12조였다고 말씀드렸어요. 올해는 14에서 5조 보고 있어요.
월봉상 최대 거래가 많이 모여들었죠. 많이 모여들어서 에너지가 모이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 주봉 볼게요. 주봉도 이때가 언제냐면요, 6월달이죠. 6월달에 땅 시작해가지고 하나 둘 셋 6주째 5주 횡보하고 다시 튀어나가고 있어요. 이 힘에 대해서 말씀드렸지만은 이렇게 횡보만 하는 것도 사실은 어려운 일이에요. 자, 이렇게 횡보만 하는 것도 어려운 일이에요. 왜냐면은 이렇게 설명드렸죠. 앞으로 나란히 오래 하고 있으면 팔 무거워요. 그렇기 때문에 이 기간이 길어질수록 아래로 가려는 속성이 있는데 이렇게 버티고자 하는 것도 굉장히 힘이 있는 거예요. 나이 드신 분들 힘이 없으니까 피부 탱탱하게 하려고 뭐 시술하시는 것처럼 유지하는 거 굉장히 어려운 일이에요. 이렇게 유지를 한다는 것 자체가 대단한 거다라는 생각으로 바라보셔야 되고, 오래 쉬지도 않았어요. 5주 쉬다가 다시 상방향으로 어제 기준으로 다시 틀은 거예요. 자, 요건 일봉이에요. 일봉인데 어제 같은 날은 이제 신고가 뚫고 하니까 많은 사람들이 사고 싶어 사고 싶어 이러는데, 오늘 같은 날은 또 어떤 기분이 들어요? 조금 더 빠지면 살까? 라는 생각이 분명히 들죠. 그런데 제가 보는 시각은 그래요. 이 종목이 갈 길이 멀리 있으니까 요렇게 빠지는 날 100원, 200원 더 싸게 사면 좋죠. 내 갈 길이 저 멀리 있는데 뭐 조금이라도 저가에 빠지는 날, 이렇게 파란불 들어오는 날 사면은 절호의 찬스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종목에 대한 결론은 드렸어요. 앞전에 12조 났을 때도 6만 원이었고 지금은 그때보다 더 이익이 많이 난다. 그리고 환경이 좋다. 요거를 머릿속에 꼭 기억을 하시고, 보유자는 홀딩을 하셔야 되겠고 신규 매수자는 조정 시 담아가시는 게 맞다. 어떻게 담는 게 좋을까요? 분할로 담아야죠. 분할로. 한 방에 매수하면 뭐 해야 돼요? 주식을 아 이거다 싶어서 한 방에 다 사버렸어요. 그러면 뭐 해야 돼요? 내가 할 일은 그때부터는 기도뿐이 없어요. <laughs> 기도뿐이 없기 때문에 그렇게 좀 과격하게는 주식하지 않는 게 바람직하고요. 한국전력은 DS 시그니처 종목이니까 계속적으로 여러분들 조금이라도 뭐 불안하시거나 요렇게 느껴지면은 계속적으로 소식을 전할 거고요. 저희 소통방에 들어오셔서 계속 소통을 이어가시면 좋겠는데, 저희가 사실은 요번 주에 조금 난리 났죠. 뭐 APR 19만 3천 원 요날 요렇게 언급을 해드렸었는데, 기본적으로 끌고 가는 한국전력이라든가 조선, 방산, 원전 요런 종목들은 이제 계속적으로 소식을 전하는 거고, 양념이 되는 그런 종목들이 수시로 나올 거예요. 수시로 나오는 거고, 시가총액이 뭐 APR 같은 경우는 뭐 해당 사항은 없습니다만은 시가총액이 조금 작은 종목들 있죠. 조선 기자재, 한라 IMS, 오리엔탈 정공이라든가 이런 것들은 이런 식으로 소통방에서 공개를 해드리고 있어요. 보세요.
APR 아침 8시 15분이에요. 장 시작하기도 전부터 장대 양봉 예언 해가지고 뭐 그날 사실은 장대 양봉이 나왔죠. 그냥 이거 뭐 점쟁이 무당도 아니고 요렇게 실적 나올 것을 그날 이제 실적 발표하는 날이니까요. 실적 발표하는 거를 알고 실적 베이스로 아무렇게나 뭐 약장사도 아니죠. 뭐 우리 어릴 때 그런 막무가내 약장사 <laughs> 그런 것도 아니고 실적 베이스로 이렇게 실적이 나오고, 아, 최근의 트렌드는 실적이 서프라이즈가 나오면 한번 더 땡기더라. 그런 걸 기반으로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있었던 것이죠. 그렇고요. 또 최근에 이런 것도 있었습니다. 파라다이스 천국 가는 DS 무료 추천주 해가지고 천국 보내줄까? <laughs> 라고 여기에 이렇게 있죠. 천국 보내줄까? 무료 추천주 18,700원. 지금 얼마예요? 22,200원. 오늘 시장 완전 금메달이에요. 지금 매일매일 시장에서 뭐 저 개인적으로는 금메달, 은메달, 동메달 뭐 제가 이렇게 순위를 매기고 있습니다만 오늘 시장이 금메달입니다. 그런데 주식이라는 것을 이렇게 팡 올라갈 적에 추천하는 거는 사실은 약간 양아치스럽잖아요. 올라가는 거 뭐 눈 뜨고 다 아무나 아는 거 그거 추천하는 게 무슨 의미가 있어요. 올라가면 내 덕이고 떨어지면 뭐 입 닫고 뭐 그런 사람들이 시중에 조금 정신 상태가 불량하신 분들이 있는 걸로 저는 알고는 있습니다만은 주식은 그렇게 하는 거 아니에요. 잠잠할 때 사고 확산될 때 나도 아파트 분양하듯이 그렇게 해주는 것이겠죠. 그래서 저희 소통방에 들어오시면은 요렇게 방금 보여드렸던 뭐 APR이라든가 파라다이스라든가 요렇게 여러분들 투자에 도움 되실 만한 종목들이 요렇게 나오고 있고, 소통방 들어오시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간단하고 여기 보이시는 전화번호 있죠. 010-5017-9028로 문자 8 보내주시면 되고요. 많은 분들이 좀 의심을 하시는 것 같아요. 이거 보내면은 내 뭐 나 잘못되는 거 아니냐. 그렇지 않고요. 저희는 <laughs> 1도 먼저 전화하지를 않습니다. 이 텔레그램 들어오실 수 있는 링크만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그렇게 해서 들어오시면은 소통방 보시면서 여러분들 투자하시는데 조금 방금 보여드린 것처럼 도움되는 그런 내용으로 여러분들 찾아뵐 수가 있을 거예요. 이렇게 언급드리는 영상은 사이즈가 큰 종목들이 대부분 나갈 거예요. 사이즈 조그만 거 많은 분들이 보시는 영상에서 언급드리기는 조금 불편할 수도 있겠죠. 그런데 소통방에서는 얼마든지 공개가 가능하니까 와서 보시면 도움이 될 것이 계속적으로 매일매일 올라오고 있다라고 이해를 하고 소통방에 들어오시면 될 것 같고요. 한국전력 제가 뭐 길게 보면서 뭐 매수해도 괜찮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투자 포인트를 한 번씩 짚어보도록 하죠.
한국전력 첫 번째 성장산업으로 변신하고 있다라고 적어왔는데, 첫 번째로 생각하셔야 될 게 배당 성장이 크다고 보면 됩니다. 작년에 8천억, 올해 작년에 어느 저기 배당금이요, 주당 200원 나왔어요. 그 이익에 8천억 이익에 16%에서 200원 정도 나왔었는데 올해는 지금 12 아니 14, 15조 이렇게 보고 있어요. 그러면은 배당금이 과연 얼마가 될까라는 부분이 보일 거고요. 작년에는 부채가 조금 많아가지고 부채 해결하느냐고 배당이 많이 못 나왔죠. 그건 또 이익도 안 났고요. 그런데 시간이 지나서 부채를 다 갚은 후 결국 정부는 배당을 많이 받고 싶어 할 거 아니에요. 돈 쓸 일이 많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배당을 요구할 가능성이 크고요. 주주 환원도 요새 뭐 강조하고 있죠. 40% 배당 시 어쩌면은 시간이 지나봐야 알겠지만은 어쩌면은 주당 5,000원의 배당도 가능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고, 배당 성장이 아주 좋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지금부터 투자해가지고 장기 성장을 먹어도 되는 것이고요. 그 장기 성장에 따른 커지는 배당 성장까지 먹을 수 있는 장점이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두 번째로 오래가는 장점이 있다라고 했는데 뭐가 오래가는 장점이 있을까요? 지금 원전이라는 것은 공사의 기간이 길어요. 기간이 길고 뭐 체코 26조 이렇게 따냈지만 그 기간이 길기 때문에 돈이 분산이 돼서 들어와요. 분산이 돼서 들어와서 뭐 26조 해서 한전이 가져갈 몫이 뭐 15%라고 해도 이게 워낙 분산이 돼서 들어오니까 실질적인 재무가 뭐 아주 멋있게 그렇게 변하지는 않아요. 그래서 매력이 떨어졌던 거는 사실인데요. 이게 매력이 없었었는데 이게 연이어 수주할 수 있는 지금 환경이 만들어주고 있잖아요. 그 환경을 이해한다라고 하면은 분산돼서 들어오는 돈이지만 이 좋은 환경 안에서 그게 커져서 들어온다고 하면은 한국전력은 꾸준하게 재무가 좋은 상태를 유지할 수 있겠다라고 보시는 관점이에요. 세 번째, 원자력은 테마가 아니라 시대의 요구라고 했습니다. 다른 옛날 얘기를 좀 해볼게요. 2009년도에 오바마 대통령, 대한민국의 이명박 대통령 있던 시절에 녹색 성장, 녹색 성장 이런 게 있었어요. 그래서 그때 당시에는 녹색 성장이 뭘까라고 고민을 하다가 서울 반도체라는 종목 거래량이 집중되는 거 보고 아, 이거구나 라고 해가지고 한번 산 적이 있었고, 더 가장 제가 주식하면서 어려웠던 시절은 박근혜 대통령 시절이었는데 그때의 시대사조는 창조경제였어요. 그래서 아니 도대체 뭔 창조야 라고 고민을 했었고, 그때 당시에 김종록 차관이라고 있어요. 그분 아이디어에서 나왔을 건데 이분이 교회 다니시는 분인가 뭔 창조를 라는 용어로 써서 좀 <laughs> 컨셉을 잡기가 매우 어려웠었는데 지금 시대사조는 너무너무 쉬워요. 전 세계가 AI 가동에 필요한 전기가 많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너무 쉽잖아요. 방금 말씀드렸던 창조경제 이런 거는 약간 뜬구름 잡는 것 같아가지고 매우 어렵고 만져지지가 않고 이해가 안 되고 그런 측면이 있다라면은 원자력은 너무 뻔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투자하기에 아이디어 찾기도 너무 쉽. 그래서 세계적으로 지금 큰 장이 들어온 거예요. 원전에서는요. 그렇기 때문에 요런 종목들은, 그리고 이 시대가 시대사조, 그 뭐 잠깐 원자력이 뭐 잠깐 필요하고 말 거는 아니잖아요. 그런 상식에 기반해 가지고 생각을 해봐도 투자하는데 두려움은 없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요. 네 번째로 시대적인 요구에 의해서 연이어 수주하는 환경이에요. 대한민국이요, 프랑스나 미국보다 공사비 자체가 우리가 싸요. 그리고 프랑스는 만드는 기간도 오래 걸린대요. 대한민국 참 대단한 것 같아요. 방산도 업계에서는 쿠팡이라고 불러요. 다른 국가에서는 하지 못할 정도로 방산 무기도 뚝딱뚝딱 해내는 대한민국 기술력 참 위대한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한국전력을 바라보는 포인트는 요 정도로 정리를 할게요. 한국전력 같은 종목은 수시로 이제 브리핑을 해드릴 거예요. 그러니까 구독, 좋아요 누르시고 계속적으로 보시면 되고, 사이즈가 조금 작은 종목들 그런 것들은 저희 소통방에서 이제 자주 말씀을 드리는데, 생각을 해보세요. 지금 7월 28일 날 한라 IMS를 10,800원으로 여기서 사실은 저 앞에서부터 산 물량도 있지만은 또 편입 종목이라고 요렇게 올려놨는데, 한라 IMS 시가총액 2천억이에요. 2036억인데 2천억짜리를 많은 대중이 보는 그러한 장소에서 뭐 말씀드리기는 사실은 좀 사이즈가 너무 작죠. 그래서 소통방에서는 요렇게 공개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들어와서 보시면은 여러분들 투자하시는데 도움되는 종목들이 많이 있을 것 같고요. 오리엔탈 정공도 마찬가지예요. 7월 29일 6,000원. 6,000원이면 어디에? 바로 여기잖아요. 여기에서 해서 지금 뭐 오늘 8,000원이 넘었으니까 요거 갖고 계셨던 분들도 뭐 수익이 많이 거두셨겠죠. 아까 거듭 말씀드리지만 오리엔탈 정공도 3,500억짜리네요. 어저께 상한가까지 한번 갔다 왔었는데 그럼에도 3,500원이니까 영상은 사이즈가 큰 종목들을 대부분 꾸준히 어떤 목표가까지 끌고 가는 영상이 될 거고요. 사이즈 조그만 거 많은 분들이 보시는 영상에서는 이런 식으로 이제 추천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소통방에 들어오셔서 공부하시면 좋겠다 싶고요. 소통방 들어오시는 방법은 그렇습니다. 요 보이는 전화번호 있죠? 전화번호로 문자로 8만 보내주시면 링크 갈 거고요. 그 링크 클릭하시면 소통방에 들어오실 수가 있고, 지금 현재 한 18,991분이 계시네요. 점점 인원이 늘어나고 있어요. 많은 분들이 함께 오셔가지고 공부하시고 하고 있으니까 함께 오셔서 공부하시면 좋고, 마지막으로 한국전력 장기로 해도 시세차익 기대되고 배당 수익도 기대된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게 결론이고요. 여러분들 댓글로 화이팅 또 한번 외쳐주시고 모두 힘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성공을 진심으로 응원하는 또봉이가 되겠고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